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오늘 민이네 다육에서는 자, 핑크릴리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핑크릴리가 이 품종인데요. 핑크릴리 굉장히 이쁜, 자, 약간 어, 오렌지빛으로 물드는 이쁜 품종인데요. 약간 핑크빛 느낌도 있고요. 자, 핑크릴리 세트 열, 어, 구성은 열다섯 개 스무 세트 제가 준비를 했고요. 자, 택배비는 물론 역시나 무료이고, 자, 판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십오 종에 이만 오천 원 핑크릴리 세트인데요. 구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핑크스텔라 군생이 들어가 있고요. 풍성한 핑크스텔라 군생, 타이니버거 삼 두 이상 군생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이트베어 이 두 이상 군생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블루 드래곤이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 드래곤 중품이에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됩, 아, 십일 센티미터 정도는 됩니다. 그리고 핑크릴리가 또 구성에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탑핑크 군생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구성으로. 자, 그리고 일곱 번째 레인보우 샬롯이 들어가 있고요. 자, 여덟 번째는 퍼플랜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퍼플랜드 풍성하면서 이쁜 퍼플랜드 들어가 있고요. 아홉 번째는 자, 포르테가 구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펄그레이 구성이 들어가 있고요. 자, 테스콜만도 들어가 있습니다. 테스콜만. 자, 그리고 소인제금 제가 키우던 건데 소인제금 워낙 좋아하시는 분이 많아서 구성에 넣었습니다. 구 센티미터 빨간 코트에 들어있는데 사이즈는 훨씬 못 미쳐서 좀 작습니다. 소인제금이 또 구성에 들어가 있고요. 자, 백분이 많아서 이쁜 다육. 자, 수련입니다. 수련. 수련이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트로기다 들어가 있습니다. 트로기다. 자, 그리고 손톱이 이쁜 창다육 토스카넬리, 토스카넬리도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십오 종에 스무 세트 준비했고요. 택배비는 무료이고 너무나 착한 가격 이만 오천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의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또 좋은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